할렐루야.
아멘.
주일 예배 나오신 여러분 모두를 주님의 이름으로 열렬히 환영합니다.
아멘.
주일 예배 나오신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은 로마서 십사 장 이십이 절로 이십삼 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우리 찾아서 한 목소리로 우리 합독합니다. 시작. 내게 있는 믿음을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가지고 있으라. 자기가 옳다 하는 바로 자기를 정죄하지 아니한 자는 복이 있도다. 의심하고 먹는 자는 정죄되었나니 이는 믿음을 따라 하지 아니하기 때문이라. 믿음을 따라 하지 아니하는 것은 다 죄니라.
죄니라. 아멘.
내게 있는 믿음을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가지고 있으라. 믿음을 따라 하지 아니하는 것은 다 죄니라. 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믿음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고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믿음. 우리는 믿기에 살잖아요. 여러분, 부모님과 자녀 중에서 누가 누구를 먼저 믿어줍니까? 부모님이 먼저 자녀를 믿어줍니까? 자녀가 부모를 먼저 믿어줍니까? 의문이죠. 그래도 여러분 현답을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부모님이 자녀를 먼저 믿어줍니다. 여러분요, 아이가 건강하지 못할 때에도 아이가 건강할 수 믿기 때문에 어머니는 이 병원 저 병원으로 아이를 업고 지친지도 모르고 이렇게, 이렇게 다니시잖아요. 그리고 자녀가 어긋난 땅길로 갈지라도 반드시 돌아와서 가정과 교회와 사회와 국가에 큰 역할을 할 것을 믿기 때문에 열심히 일해서 돈 벌어서 학교 보내고 뒷바라지를 다 하잖아요. 그것도 끝까지 하시잖아요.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먼저 믿어주셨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알고 믿었습니까? 이것도 의문이지만 여러분 현답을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먼저 아시고 우리를 믿어주셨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먼저 사랑하셨어요.
아멘.
성경의 핵심 내용이 뭡니까? 날 향한 하나님의 사랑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날 향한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반응이 바로 나의 믿음을 만들어내고 자라게 하는 줄로 믿습니다. 믿음은 성경을 통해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신다를 아는 것만큼, 나를 얼마나 믿어주신다는 것을 아는 것만큼 나의 믿음은 생겨나고 자라나게 되는 것입니다.
로마서 십 장 십칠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습니다.
아멘.
많은 사람들이 저에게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목사님, 어떻게 해야 믿음이 좋아집니까? 오늘 이렇게 만났으니까 믿음이 좋아지도록 머리 꼭꼭 눌러서 안수해 주세요. 그런데 여러분이요, 제가 꼭꼭 눌러서 안수를 해드린다고 해서 그분의 믿음이 자라나고 커지게 될까요? 아, 그럴 수도 있지만 그건 아니잖아요. 여러분요, 믿음이 좋아지기 원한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그리스도의 말씀을, 십자가에 대한 말씀을 읽고 또 읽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 말씀을 읽고 또 읽으면서 여러분의 귀에 들려주시고 또 들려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어느새 믿음이 생겨나고 자라나게 되는 것을 여러분이 알게 될 것입니다.
아멘.
고린도후서 오 장 칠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는 우리가 믿음으로 행하고 보는 것으로 행하지 아니함이로다. 여러분, 보이는 것은 믿음이 없어도 그냥 볼 수 있어요. 보는데 아무 지장이 없습니다. 그런데 보이지 않는 것은 그냥 믿음이 없으면요, 잘 안 보여요. 보인다고 해도요, 쉽게요, 이렇게 의심하게 되잖아요. 나의 믿음이 보이지 않는 하나님과 나를 하나로 연결시켜 주시는 거예요.
아멘.
히브리서 십일 장, 십일 장은 이렇게 믿음장인데, 히브리서 십일 장 팔 절 이하에 보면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그를 부르셨을 때 순종해, 순종함으로 그 장래 유업으로 받을 땅을 향해 나아갈 바, 나아갈 때 갈 바를 알지 못하고 이렇게 나아갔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약속의 땅이 어딘지를 알려주시고 아브라함에게 그 땅으로 가라고 하셨습니까? 오늘 그 히브리서 십일 장 팔 절에 보면요, 아닙니다. 아브라함은 갈 바를 알지 못하고 갔다고 보면 하나님이 알려주시지 않고 가라고 했을 때 그 알지 못했지만 그 순종하면서 그 발길을, 그 걸음을 뛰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약속 땅이 어딘지를 아브라함에게 알려주지 아니하시고 그냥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라고 명령을 하셨습니다. 여러분, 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아브라함에게 약속의 땅이 어딘지를 알려주시지 않고 본토 친척 아버지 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고 그렇게 명령을 하셨을까요?
여러분요, 세상 상식으로 이렇게 생각해 보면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약속하신 그 땅이 어딘지를 미리 알려주셨더라면 그러면 아브라함은 홀가분하게 본토 친척 아버지 집을 떠났을 것이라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리고 매일매일 그 약속을 땅, 향을 향해, 약속의 땅을 향해 힘차게 달려갔을 텐데, 그렇게 우리가 생각할 수 있을 것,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런데 진짜 그럴까? 그럴까? 아브라함이 약속의 땅이 어딘지를 미리 알았더라면 매일매일 그 약속을 땅을 향해 진짜로 우리가 세상 사람들이 생각한 것처럼 힘차게 걸어갈 수가 있었을까요? 역설적이지만 하나님이 그 약속의 땅이 어딘지를 아브라함에게 미리 먼저 알려주시지 않았기에 아브라함은 매일매일 소망을 안고 달려갔을 것 같고, 그리고 마침내 약속의 땅에 이른 것을 알게 되었다고 저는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의 땅이 어딘지를 미리 알려주시지 않았기에 아브라함은 매일매일 이런 생각을 하면서 일어났을 것이에요. 오늘이 바로 그날인가? 오늘 내가 그 날이 저물어 머문 그곳이 약속하신 그 땅인가? 그래서 매일매일 아브라함은 산 소망을 가지고 일어났을 것이에요. 그러나, 그러나 하루가 지나고 이틀이 지나고 사흘이 지나고 한 달이 지나고 두 달이 지나고 이 세월이 마냥 흘러갔을 때 이렇게 아브라함의 마음이 어떻을까? 아무리 믿음이 좋은 사람이라도 그 마음에 어떤 마음이 생기겠습니까? 고향을 그리운 마음. 괜히 왔어. 괜히 출발했어. 그래서 고향을 그리운 마음이 이렇게 생겨나게 될 것입니다. 이처럼 아브라함에게도요, 두 가지 마음이 그의 마음에 일어나서 갈등을 일으켰어요. 약속의 땅을 그리워하는 그 하나님 주신 그 마음과 고향을 그리워하는 세상이 주는 그 마음이 서로 이 마음이 일어나서 갈등을 일으켰습니다. 약속의 땅이 어딘지 알았더라면 고향을 그리워한 마음은 훨씬 더 덜했을 것이에요. 가면 되니까. 그래서 고향을 그리워하지 않을 수가 있었을 거예요. 그러나 왠지인지 하나님이 약속의 땅이 어딘지를 가르쳐주지 않았기 때문에 가도 가도 그 약속의 땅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래서 아브라함의 마음에는 고향을 향한 향수병이 날 정도로 고향을 향한 그리움이 커졌을 것이에요. 고향이 그리워질 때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땅을 그리운 그 마음도 이렇게 이렇게 그 두 마음 안에서 막 일어났을 것이에요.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지어 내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복을 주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니라.
아멘.
아멘. 이 말씀으로 아브라함은 고향으로 돌아가고픈 그 간절한 마음을 달래고 달랬을 것입니다. 진정했을 것입니다. 더욱더 이 약속의 말씀을 되뇌이고 고백하고 붙잡고 힘쓰고 애썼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의 땅을 주시겠다고 언약하시고 그리고 그 땅을 향해 가라고 말씀하시면서 정작 그 땅이 어딘지를 알려주시지 않았기 때문에 아브라함은 더욱더 약속의 땅을 사모했고 사모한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울러 한편으로는 고향의, 고향을 향한 마음도 그만큼 커지고 간절했을 것이에요. 그런데 이런 아브라함의 마음속에 있는 두 마음이, 그 두 마음이 갈등을 일으키면서 아브라함의, 아브라함의 마음에 믿음을 만들어냈고 믿음을 자라나게 한 줄로 믿습니다. 고향을 그리워하는 마음과 하나님의 약속의 땅을, 약속하신 그 땅을 그리워하는 그 마음이 신비스럽게 조화를 이루면서 아브라함의 마음에 믿음이 생겨났고 믿음이, 믿음을 자라나게 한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다윗이 골리앗을 향해서 던졌던 물맷돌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물맷돌을 멀리, 그것도 강하게 던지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물맷돌 집에 물맷돌을 넣고 큰 원을 돌리면서 빙빙빙빙 돌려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돌리다 보면 나가려고 하는 원심력이 점점 커지고, 커지면 커질수록 붙잡으려고 하는 구심력이 커지, 커질 수밖에 없잖아요. 점점 힘이 들어가잖아요. 그렇게 이렇게 그럴, 그럴 때 그럴 때 힘이 생겨가지고 그 몰맷돌을 놓게 될 때 어떻게 돼요? 몰맷돌이 강하고 이렇게 빠르게 날아가서 골리앗의 이마를 정통으로 맞췄을 때 골리앗이 죽었잖아요. 그렇습니다. 저는 아브라함이 약속의 땅을 끝까지 갈, 갈 수 있었던 그 이유가, 그 믿음이, 그 힘이 여기 있다고 생각합니다. 고향을 그리워하는 마음과 약속의 땅을 사모하는 마음이 서로 갈등을 일으켰을 때 두 마음이 서로 서로 나가려고 하고 붙잡, 나가지 않게 하려고 했던 그 마음이 뭐 아브라함을, 아브라함을, 아브라함에게 힘을 만들어내는 모터가 되어서 아브라함에게 새 힘을 날마다 공급해 주었기 때문에 역설적이지만 아브라함은 지치지 않고 곤비치 않고 약속의 땅에 도착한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너무너무나도 잘 아셨기 때문에 약속의 땅을 알려주고 싶었지만 알려주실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역설적이지만 이로 인해서 아브라함은 약속의 땅을 향하여 지치지 않고 곤비지 않고 찾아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여러분 약속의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복음의 말씀 붙잡고 열심을 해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데, 그런데 그 믿었던 잡았던 그 말씀이 실제 삶의 실상이 되어 나타나지 않고 있어서, 그래서 지금 지치십니까? 낙심이 되십니까? 갈등하십니까? 그래서 옛날 생각이 나십니까? 옛날로 돌아가고 싶습니까? 세상 사람들처럼 살고 싶습니까? 보이는 대로 그냥 닥치는 대로 살고 싶습니까? 그러나 생각하십시오. 지금도 보이지 않는 곳에서 지금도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고 계시고 지금도 여러분을 믿어주고 계신다는 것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 그 생각으로 여러분의 마음을 달래시고 여러분의 마음을 진정시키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이 여러분을 위해 지금도 일하고 계십니다. 여러분에게 일하시, 여러분에게 일하, 여러분의 믿음을 키워주시려고 지금은요 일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나의 갈 길 다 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예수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아멘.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이 없는 저와 여러분의 인생, 하나님 자녀다움의 인생을 만들어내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알지 못하지만 이 아버지 하나님이 날 사랑하신다는 독백을 하고 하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너무너무도 잘 아셨기 때문에 아브라함에게 미리 약속하신 땅을 알려주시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런데 그 역설적이지만 그렇게 하셨기 때문에 아브라함은요 그 약속의 땅에 도착하게 됩니다. 자, 창세기 십삼 장 십사 절로 십오 절에 봅니다. 드디어 아브라함이 약속의 땅에 도착하는 장면입니다. 자, 십삼 장 십사 절로 십오 절 시작. 롯이 아브라, 아브라함을 떠난 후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북쪽과 남쪽 그리고 동쪽과 서쪽을 바라보라. 보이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히 이르리라.
아멘.
아멘. 아멘. 자, 언제 언제 아브라함이 하나님 약속해 주신 땅에 자기가 도착한지를 알게 됩니까? 조카 롯이 떠났을 때. 진짜 그는요 거기서 알게 돼요. 조카 롯, 조카 롯과 아브라함 사이에 다툼이 일어났어요.
아브라함의 그 양떼와 롯의 양떼가 심히 많아져서 목초지를 놓고 그 목자들이 서로 다투었어요. 이때 아브라함이요, 네가 우하면 내가 좌하리라, 네가 좌하면 내가 우하리라 라고 제안을 했고, 롯은 눈에 보이는 대로, 눈에 보이게 기름지고 아름다운 도시것만 같은 소돔과 고모라 땅을 택해서 가겠다라고 했을 때 아브라함은 기꺼이 그것을 인정했어요. 보냈어요. 그런데, 그런데 아브라함이 가고 나자 하나님이 그에게 말씀을 하세요. 이것이, 이곳이 바로 네가, 내가 너에게 약속한 그 땅의 중심이다. 이, 이곳을 중심으로 지금 내가, 네가 보이는 동서남북이 다 너와 내 자손에게 내가 너에게 주리라. 그것도 영원히 이를 것이다. 약속의 땅이 어딘지를 몰랐기에 아브라함은요, 양보할 수 있었어요. 약속의 땅이 어딘지 알았다면. 약속의 땅이, 약속의 땅이 어딘지를 몰랐기 때문에 그는요, 기꺼이 양보할 수 있었어요. 눈에 보이기에 저것이 약속의 땅이다라고 눈에 보이는 대로 행했다라면, 그러면요, 아브라함은 결코 양보하지 않았을 거예요. 싸울 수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몰랐기 때문에 양보했고 평화가 이루어졌어요. 골육 상계에 이르지 않았어요. 그리고 아브라함은요, 그 드디어 약속에 도착했고 평안함을 누릴 수가 있었어요.
아멘.
여러분, 우리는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이라고 말하잖아요. 성경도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이쯤에서 질문을 합니다. 정말 아브라함이 믿음이 좋아서 성경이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그런 측면도 있지만, 그런데요, 그런 것이라기보다는 믿음이 뭔지를 알려면 조상, 믿음의 조상, 너희들의 믿음 조상 아브라함을 보라는 거예요. 아브라함을 보면 믿음이 무엇인지를 알게 될 테니까. 하나님께서는 갈대아 우르 지역, 이방 신을 섬겼던, 이방 신전을 섬겼던 그 가문의 장손인 아브라함을 찾아가셔서 아브라함을 부르셨어요. 그리고 아브라함에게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라고, 떠나라고 했어요. 그리고 내가 너를, 내가 너를 복의 근원이 되겠다고 말씀하셨어요.
아멘.
그래서 아브라함은 그 말씀을 받고 갈 바를 알지 못했지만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났습니다.
떠났는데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반응하기보다는 이런 갈등, 고향을 그리워하는 마음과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그 약속의 땅을 그리워하는 이 두 마음 사이에서 아브라함은요 심히 갈등하고 또 갈등했어요. 그런 가정 가운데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마음에 믿음을 만들어 주셨고 자라나게 하셨고 드디어 창세기 이십이 장에 보면 아브라함의 믿음이 자라났어요.
아멘.
얼마까지? 자기가 백세에 낳은 독자 이삭을 모리아산에 번제로 바치라고 하자 아브라함은 지체지 않고 자기 아들 독자를요, 이삭을요, 모리아산에 번제로 드리려고 합니다. 왜? 반드시 독자 이삭을 통해서 천하 만민이 복을 받을 것이라고 하나님이 또 약속하셨잖아요. 그 약속이 믿어졌잖아요.
아멘.
그렇기 때문에 그는 그렇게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독자 이삭을 모리아산에 기꺼이 아낌없이 서슴없이 바치려고 했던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스탑하지 않으셨다면 아마도 독자 이삭을 잡았을 것이에요. 내게 있는 믿음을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가지고 있으라. 자기가 옳다는 바로 자기를 정죄하지 아니한 자는 복이 있도다. 하나님께서는 나를 나보다도 더 사랑하신다. 당신의, 당신의 독생자를 나를 위해 죽게 하시기까지 나를 사랑하신다. 하나님께서 나를 나보다 믿어주신다. 정말로 그, 정말로 잘못된 길, 어긋난 땅길을 갈지라도 하나님께서 나를 붙잡아 주시고 오늘 여기 있게 하셨다.
아멘.
그것도 영원토록 하나님 나를 하실 것이다. 이 믿음이 여러분의 믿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 믿음으로 여러분을 정죄하는 여러분을 넉넉히 이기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이 믿음으로 가난과 질병과 문제들을 넉넉히 이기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저녁 때 잠이, 잠을 잘 때는요, 이런 생각을, 이런 생각을 하면서 이런 독백을 하곤 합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는 나보다 나를 더 사랑하신다. 당신의 독생자를 나를 위해 죽게 하시기까지 나를 사랑하신다. 하나님께서는 나를 나보다도 더 믿어주신다. 내가 어긋난 딴 길로 갈지라도, 목사로서 해서는 안 될 생각을 하고 해서는 안 될 그런 언행을 하실지라도 하나님은 그런 나를 끝까지 믿어주시고 그런 나를 통해서 끝까지 끝까지 나를 믿어주시고 끝까지 당신 일을 하시려고 끝까지 나를 격려해 주신다.
아멘.
그런 생각을 하고 그러면서 독백을 하다 보면요, 왠지 모르게 내 마음에서 묘한 힘이 생겨요. 뭔가 뭔가 마음이 편해져요. 그러면서요, 단잠을요 잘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들이 하나님 앞에서 항상 가지고 있어야 할 것이 무엇입니까? 고린도전서 십삼 장은 말씀합니다. 믿음, 소망, 사랑이라고. 그런데 그 중에 제일이 뭡니까? 하나님의 사랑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지금 내게 있는 모든 것들은 다 때가 되면 다 사라집니다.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의 사랑은 영원토록 영원토록 우리를 향해서 부어져, 부어지십니다.
아멘.
부와 명예와 권세도 건강과 인기도 때가 되면 다 떠납니다. 사라집니다. 그러나 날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영원합니다. 믿음을 따라 하지 아니하는 것은 다 죄니라. 여러분의, 여러분이, 여러분 믿음으로 행하지 아니하고 보이는 것으로 행하면 다 죄가 됩니다. 여러분요, 믿음으로 살게 될 때 구원받게 되고, 믿음으로 살게 될 때 약속의 땅에 이르게 되고, 믿음으로 행하게 될 때 영, 영생을 얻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예수님은 의심 많은 도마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는 복되도다 하시니라.
아멘.
아멘입니다. 보지 않고 믿는 믿음이 저와 여러분의 믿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주님 가르쳐 주신 주기도만 하심으로 오늘 설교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